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새해부터 반도체 관련주, 특히 우리가 계속 공부했던 온디바이스AI, CXL 관련주가 폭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오르고 그 다음에 다른 기업도 다 오르길 바라며 점심 시황정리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보합권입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상승보다 하락 종목이 조금 더 많지만 그럼에도 삼성전자는 신고가를 내는 모습입니다. 매동은 그냥 보통입니다. 개인, 외국인, 기관, 연기금 전부 다 눈치 보기 중. 그렇다면 연기금 뭘 사고 있나? 포스코디엑스, 삼성전자, 에이치엠엠, 엘지전자, 삼성전기, 두산로보틱스, 네이버, 덴티움을 매수합니다. 그 반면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매우 뜨거운 모습 나타냅니다. 아마도 셀트리온 제약의 힘이 꽤나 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하락보다 상승 종목도 두 배나 많습니다. 환율은 사 원 상승해 천삼백삼 원, 미국 선물은 현재 보합권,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매도세가 장초반 크게 나왔으나 하지만 거의 되돌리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금투세 폐지, 이러한 얘기를 또다시 했습니다. 그러자 또 투자 심리가 좋아질 것 같고요. 다음으로 셀트리온이 이제 통합이 되었는데 오늘 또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 그리고 삼성전자는 신고가를 또 내는 모습, 마지막으로 CXL 관련주, 온디바이스AI 관련주 오늘 매우 급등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용들은 반반이지만 이 와중에 셀트리온이 무려 십이 퍼센트 급등 중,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이랑 에코프로 이 와중에도 또 하락하고 있지만 셀트리온 제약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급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CXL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온디바이스AI 관련주 등 이쪽 관련 섹터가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그리고 셀트리온 그룹주가 뜨거운 모습을 나타냅니다. 다만 이 와중에 다른 바이오는 좋지 않고 그 다음에 보험 관련주, 정유 관련주, 건설 대표주, 조선 관련주 등이 나쁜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하는 젠티움, 엘지디스플레이, 한국항공우주, 삼성전자 우, 포스코퓨처엠, 하이브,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크래프톤, 케이티, 케이티엔지를 매수합니다. 바이요!